안녕하세요. 대한이네 생선가게입니다. 오늘 1월 29일 목요일인데요. 오늘 그 롱폼 영상이 조금 늦어져서 라이브 먼저 조금 진행하고 간만에 또 라이브 켰네요. 오늘은 반건조 생선, 그리고 급냉 생선, 그리고 감태랑 매생이, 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 또 찾아뵙네요. 네, 오늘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조기부터 그리고 수조기, 그리고 민어, 장대 이렇게 준비해서 가져왔고요. 잠깐 한 20분 정도만 라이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한 20분 정도 뒤에 올라갈 것 같은데요. 기다리신 분들 전화가 좀 많이 와가지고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조기 그리고 오늘 생선이 많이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반건조 생선이랑 급냉 참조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요즘 매생이 인기가 좋네요. 매생이 이제 날씨가 춥다 보니까 매생이 지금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 한 재기, 이렇게 한 재기가 350g입니다. 350g. 네, 다섯 재기, 10재기씩 보내드리는데요. 35,000원. 35,000원. 10재기 35,000원입니다. 3.5kg 신량이고요. 네, 35,000원. 네, 35,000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다섯 개씩 또 보내드리고요. 택배 포함 가격입니다. 22,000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태도 지금 발이 요즘 얇아가지고 인기 좋아요. 네, 2kg씩 보내드리는데요. 펭귄님 안녕하세요. 2kg 이렇게 한 팩이고 5kg짜리도 많이 주문하시고 10kg도 많이 주문하시는데 2kg에 2만원, 5kg 35,000원, 10kg 6만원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생물이 마땅치가 않아서, 네, 오늘 또 이렇게 급냉 참조기 좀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담아놨죠. 190mm 참조기 그리고 160mm 참조기 두 가지 종류 준비했습니다. 네. 이거는 저희가 생물 나올 때 포장을 해가지고 진공을 했어요. 두 팩 해가지고 두 팩입니다. 머리부터 꼬리까지 19cm, 가성비 사이즈죠. 네, 머리부터 꼬리까지 19cm. 두 팩 해가지고 6만원 보내드려요. 택배비 포함 가격입니다.
생물이 안 나오고 가격도 한 번씩 뭐 나오는데 무지하게 비쌉니다. 보시면 머리부터 꼬리까지 19cm. 예, 저희가 두 팩씩 해가지고 예, 6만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36마리입니다. 36마리 6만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급냉 참조기. 조금 더 큰 사이즈 찾으신 분들도 계신데, 잠시만요. 아버지 레진 하나 갖다 주세요. 어머니 전화 받아주세요. 이제 조기 시즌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기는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네. 네. 네, 190미 참조기입니다. 보이는 사이즈는 190미 참조기. 190미. 190미 36마리. 네, 해가지고 6만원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려요. 190미 참조기. 19cm입니다. 머리부터 꼬리까지 19cm. 네, 문자로 전화주세요. 택배비 다른 거랑 천천히 보시고 문자 주셔도 돼요. 네, 190미 참조기 이렇게 있고요. 이제 조금 더 큰 거 원하신다 하신 분들, 이거는 이제 180미 참조기입니다. 한 상자에 180마리 들어간다 해가지고 180미 참조기인데 이것도 또 저장을 잘 해놨어요. 보시면 조금 더 커요. 네, 조금 더 큽니다. 보시면 20cm, 예, 20에서 21cm 정도 되는 사이즈. 이거는 32마리씩 담아졌어요. 두 팩입니다. 두 팩에 32마리. 두 팩씩 보내드려요. 진공 포장 잘 해놨습니다. 네, 매생이 보내드릴게요. 매생이는 네, 10개에 35,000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려요. 5개 하시면, 네, 5개 하시면 22,000원 택배 포함이고요. 네. 180미는 32마리 75,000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려요. 네, 두 팩 보내드립니다. 조기가 지금 안 나와요. 제가 저장을 잘 해놔서 이제 아버지가 조기는 한 숭아에 쏙 들어간다, 저장을 좀 해야 된다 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보시면 선도 좋은 거 바로 작업해서 넣은 거라 좋습니다. 선은, 예, 또 막 이게 뭐 팔다 남은 걸 넣은 게 아니고 제가 목적을 가지고 가져왔어요. 이게 비수기 때 판매하려고. 180미, 이거는 180미입니다. 네, 30, 32미 75,000 택배 포함이에요. 네, 문자 주시고요.
매생이는 35,000원. 예. 매생이 10쟁이 35,000원입니다. 택배 포함 가격입니다. 네. 문자 주세요. 010-3642-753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지금 좀 오늘 늦어져서 전화가 계속 와가지고 잠깐 영상 올립니다. 네.
그래서 지금 몇 개? 어? 뛴다고? 일단 내일 넣었다가 나가야 돼. 좋은데? 넣었다가 좀 이따 가져가면 되겠네.
감태도 있어요? 감태, 네.
일단 집어넣자.
감태도 발이 얇아가지고 좋습니다.
한 2시간이나 되겠다.
네. 보시면 감태 무한해제 감태입니다. 감태는 2kg 2만원, 5kg 35,000원, 그리고 10kg 6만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립니다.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010-3642-7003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거 하나씩만 여기다 올려주고 빼볼래? 네, 반건조 생선도 소개해 드릴게요. 네. 거기다 넣어주세요. 네, 거기다 넣어주세요. 그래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반건조 생선 민어도 제가 준비했는데, 민어를 제가 건조를 이제 막 오늘 아침에 해놨어요. 보여드릴게요. 700g짜리, 700에서 750g짜리 사이즈가 꽤 큽니다. 그리고 800에서 950g짜리. 그래서 1kg에서 1kg 200까지, 그리고 1.4, 1.5 사이즈 다양하게 있습니다. 건조 잘 해놨어요. 아주 꼬들꼬들하게 잘 말려놨고요. 보시면, 네, 반건조 민어입니다.
700g짜리 5마리, 5마리씩 해가지고 이거 선물용으로도 좋고 가정용으로도 좋아요. 잘 말려놨고요. 5마리 11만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립니다. 반건조 민어입니다. 반건조 민어, 반건조 민어입니다. 반건조 민어입니다. 그리고 800에서 950g짜리 이것도 인기 좋아요. 이건 4마리씩, 2마리, 4마리씩 보내드리는데, 네, 2마리 59,000원, 4마리 10만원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좋아요. 네. 이게 이제 이 사이즈가 제일 많이 나가긴 하는데요. 이제 좀 더 큰 거 1kg, 말렸을 때 1kg입니다. 1kg에서 1kg 200까지 나가는 사이즈. 네. 이거 한 마리 39,000원, 그리고 세 마리 10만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더 큰 사이즈도 있어요. 이건 이제 저장해서 넣어놓은 건데, 이게 1.6에서 1.7kg짜리. 예. 한 마리 5만원, 두 마리 10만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주소하고 성함 문자 남겨주세요. 계좌번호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12시까지만 잠깐 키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신 분들 많아가지고 잠깐 영상 올렸습니다. 네. 010-3642-7204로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금냉 갑오징어도 인기가 좋은데요. 보시면 3마리씩 이렇게 한 팩이에요. 2마리, 예. 2마리씩, 아, 3마리씩 해놨구나. 3마리 한 팩입니다. 두 팩씩 해가지고 6만원. 다른 거랑 같이 주문하시면 55,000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010-3642-7003 문자 주세요.
뭐라고?
이 장대랑 수조기도 잘 말려놨거든요. 예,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 제가 이제 그 영상에 조금 더 자세하게 올려드리는데, 장대도 이렇게 크고 좋습니다. 잘 말려놨어요. 네, 3마리 3만원짜리부터 3마리 55,000원짜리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제천용으로 쓰실 분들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수조기도 잘 말려놨습니다. 네, 사이즈 좋고요. 한 마리 10,000원짜리부터 한 마리에 12,000원짜리까지 사이즈 커요. 네, 사이즈 크고 좋습니다. 영상은 이제 곧 올라가요. 곧 올라가니까 보시고 연락주세요.
전화가 계속 와가지고 라이브 간만에 좀 켰습니다. 네. 네, 네. 제사 지낼 것들 뭐 다양하게 있는데요. 라이브로 아니면 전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저희가 민어가 큰 거밖에 없고, 장대가 많이 나가네요. 네. 필요하신 분들, 네, 박연선님, 네, 문자로 연락 주세요. 그리고 매생이랑 감태, 뭐, 급냉, 참조기부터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고기는 다양하게 사이즈 다양하게 있습니다. 보시고 연락 주세요. 네. 라이브를 저희가 한창 조기 나올 때 많이 판매했는데 그때부터 주문량이 너무 많아서 라이브를 켤 시간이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손질을 해가지고 보낼 시간도 없어서, 네, 감사합니다. 라이브를 한번 빵 터져가지고, 네, 많은 분들 주문해 주시는데 영상 보시고 연락 주세요. 네. 이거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예. 박영숙님 안녕하세요. 네. 조기 이제 한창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예, 급냉 저장 잘 해놨죠. 예. 이거는 이제 190미 참조기. 이거 두 팩씩 해서 6만원. 이게 190미. 이게 180. 네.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010-3642-7604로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네. 네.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네. 12시 이제 식사 시간. 저희도 이제 어머니께 반찬 맛있게 하고 있네요. 네. 생물이 없어요, 오늘. 네. 오늘은 반건조 생선, 그리고 급냉 생선 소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배들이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때 대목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네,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영상이 이제 곧 올라간대요. 포천은 무진장 춥네요. 목포도, 네, 저번 주랑 막 엄청 추웠는데, 크기는 190미 참조기는 두 팩씩 보내드리거든요. 이거는 이제 19cm, 19cm. 머리부터 꼬리까지 19cm. 네. 이거는 두 팩. 두 팩이에요. 한 팩 아니고 두 팩 36마리. 한 팩에 18마리. 네. 6만원 택배 포함이고요. 이거는 180이라고 좀 더 커요. 조금 더 커요. 저기 한 끗 차이입니다. 이만치 차이에요. 이만치. 180미. 이거는 두 팩 32마리. 두 팩에서 가요. 이건 75,000원. 두 팩, 두 팩 갑니다. 두 팩. 네.
두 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이제 식사할 것 같아서, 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황영경님 안녕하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식사 맛있게 하시고. 라이브가 지금 오늘 잠깐 켰어요. 네. 기다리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택배 포장 잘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선물용 민어가 많이 나가서 조금 이따가 민어 저희 또 넣어야 돼요. 네, 민어 포장 열심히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라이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켰어요. 네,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영상 이제 올라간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